안녕하세요. 캡틴 스나이퍼입니다. 여러분들, 어, 좀 전에 시한방송 있죠? 좀 길게 된 것 같은데, 내가 오랜만에 종목을 이야기한 이유를, 시장은 여러분들, 어, 시장은 다 틀려. 음, 어떤 시장이냐면 삼성전자만 가는 시장, 그거는 개인들이 제일 싫어하는 장이죠, 여러분들. 그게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나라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삼성전자 가면 시장만 가고 내 종목은 안 가는 장이야. 어. 그리고 박스장이어도 여러분들 이번같이 종목들은 안 좋고, 맞게 알아먹어요. 어, 종목들은 안 좋고, 종목들은 안 좋고, 어째요? 삼성전자가 안 빠지니까 시장도 그, 크게 빠지지 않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저점 깨졌을 때 여러분한테 이야기했는가, 유튜브에서 이야기했는가, 어찌, 회원들한테 이야기했는가 모르겠는데, 어째요? 종목들이 어찐다고? 어, 너무 많이 빠졌다. 낙폭 가대 종목들이 많다. 그러니까 낙폭 가대가 있기 때문에 들어주겠죠, 여러분들. 맞죠? 어, 들어줄 거 아니야. 음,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안 빠지고 들어줬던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결론은 이런 식으로 빠지니까, 이것도 보면 여러분들 지금 다 이야기해 주는 이런 식으로 빠져주니까, 원래는 이 정도 빠져야 하는데 지금 한 번 더 빠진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들어주잖아. 들어주는데 어째요? 명목이 없기 때문에 또 빠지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놈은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 이놈은 더 빠져도 오히려 분할로 사면 먹는다는 소리. 근데 이건 단기 매매야. 그리고 아까 님이 이야기한 취향방송에 뭐예요? 똑같은 테마 속에서도 주도주를 매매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내가 하나 팁을 주면, 진짜 이건 빗나가도 모르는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아, 야가 많이 낙폭 가대야, 야가 반등 줄 것 같아. 근데 여러분 반등 줄 것 같아도 이것보다 이것보다 여러분들 그 테마 중에서 강한 놈, 덜 빠진 놈이 있을 거 아니야. 이해돼요? 예를 들어서 보면 이거는 이렇게 해줘야 보일 것인데, 여러분들이 어디 반쪽에서 보, 보자고요, 여러분들. 삼성 에스디아이야. 이거 장갑을 해왔구나. 삼성 에스디아이야. 봐봐. 이놈 저점이 삼월 구일이야. 이놈 저점도 삼월 구일이야. 근데 여러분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못한, 여러분 봤을 때는 이놈이 훨씬 더 많이 빠진 것 같고 좋아 보인단 말이야. 맞죠? 어, 근데 똑같은 업종 중에서도 강한 종목을 사면 똑같은 바, 반등 줘도 야가 세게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말, 말뜻 이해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살 때 그런 거를 생각하고 사면 답이 나오겠죠, 여러분들. 말뜻 이해되십니까? 어, 뭐든 마찬가지야. 엘지화학이 훨씬 삼성 에스디아이보다 선행했었어. 이것도 뭔 말인지 모르죠, 여러분들. 봐봐.
엘지화학은, 엘지화학은 이미 빠졌었어요, 여러분들. 맞죠? 어, 이미 빠지고 여러분들 바닥을 보면 엘지화학이 바닥이 여기 보면 이월 이십육일이야. 야는 어째 아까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 에스이노베이션도 마찬가지, 삼월 구일이죠, 여러분들. 이미 빠져갖고 모양 만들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야가 더 세게 움직였던 겁니다. 맞죠? 어, 그러면 쉽게 말하면 여의등이하고 삼월 구일날 반등을 똑같이 준다 했을 때 야가 삼월 구일날 야 패턴이 야가 더 강하게 움직인 이유가 거기서 나와. 그래서 주도 섹터를 노리는 거고, 똑같은 주식이라 해도 여러분들, 그러니까 오늘 또 <laughs> 너무 고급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야. 먼저 빠진 놈이 모양을 만들면 그 놈을, 그 주식을 보고 그 주식을 엔터치지 말고 그 주식이 안 간다는 게 아니라 강한 주식을 사면 더 낫다. 어, 맑게 알아먹죠? 그러면 야는 에바다기 때문에 단기 매매. 뭐 이거는 어떻게 저쩌고, 이놈도 엘지화학도 많이 올라갔다 여기서 모양 잘 만들었으면 야가 패턴이 좋았겠죠, 여러분들. 근데 그냥 빠져버렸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어, 안 좋은 뉴스 나오면 바로 그냥 빠졌잖아. 그냥 여기서 여러분들 이렇게 모양 만들고 했으면 좋았겠지, 여러분들. 어, 폭스바겐이 뭐 어쩌고저쩌고 이야기 나오면서 그랬잖아. 어, 중국에 팔아먹으려고. 어, 배터리 우리나라 거 안 쓰고 중국 거 쓴다고. 근데 배터리는 우리나라가 최고야, 여러분들. 어, 그러면 왜 배터리를 그 중국 거 쓰면서 그렇게 하려고 해? 중국이 인구가 많잖아. 여러분 같으면 똑같은 조건이라면 여러분들 중국도 배터리를 만드는데 물론 성능이 떨어지지만 중국도 배터리를 만들어. 그러면 여러분들 그 나라에 <laughs> 팔아먹으려고 그쪽 거 써줘야지 팔기가 편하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질은 엄청 떨어집니다. 충전도 오래 하면서 어, 가는 시간도 적고, 우리나라는 어째요? 충전도 단기적으로 적게 하고 길게 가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결론은 지금 악재 있지만 나중에 모양 만들면 이차 전지는 또 가겠죠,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지금 당장은 악재 입고 있으니까 안 좋을 수 있지만, 근데 먼저 들어가고 댄스 할 필요는 없죠, 여러분들. 모양 만들 때 건들면 되잖아. 되셨죠? 그리고 많이 올라왔고, 여러분들. 음, 맑게 알아먹죠. 이게 투자와, 이것도 오랜만에 이야기지만 투자와 그것도 판단해야 돼. 어, 이걸로 보여줘야겠구나. 투자와 그거랑 판단해야 돼, 여러분들. 그것도 꼭 명심해. 많이 올라왔을 때 아무리 좋은 주식도 이렇게 많이 올라오면 어째요? 빠진다는 거 꼭 명심하시면서 보시면 되겠고, 오늘은 내가 추세 매매를 할까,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걸 모르는 것 같아서 비중 조절 및 계좌 관리를 좀 이야기하고 싶어. 여러분들을 이제 회원들은 그걸 아는데 여러분들한테도 보면 주식 계좌를 여러 개 만드세요, 여러분들. 예, 개인들 말 들어보면 이것도 이제 들은 말이야. 그래서 어떤 주식을 샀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엘지화학을 여러분들이 여기서 샀다 갈게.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여러분들이 엘지화학을 샀다 갑니다. 근데 여러분들 올라가고 있는 주식을 또 살 수도 있는 거죠. 살 수 있는데 계좌가 하나면 이걸 사버리면 단가가 높아져 버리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사갖고 지금 이렇게 올라왔다면 지금 흔들려도 상관없죠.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더블 먹고 뭐 세 배도 먹고 네 배도 먹고 많이 먹을 수 있는 거야. 계좌가 여러 개 있어야 좋은 점이 그런 거야. 내가 사고 있는 건 게 내가 분할로 살라고 여기서 샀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하려고 했는데 하면은 내가 그 계좌로 사지만 올라간 주식이 좋으니까 또 사는 거 맞잖아. 눌릴 때. 근데 그 계좌로 사지 말라고. 그 계좌로 사는 게 아니라 다른 계좌로 사라고. 그래야지 이거랑 단가가 안 높아지니까 끝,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는 거잖아. 만약에 이놈을 여기서 산 사람은 지금 흔들려도 여러분들 여기가 안 깨지면 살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살아있는 거잖아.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막 여기서 추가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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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단가 해버리면 털리게 되잖아. 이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 계좌를 여러 개 만들라고 관리를 해라. 이해되셨죠? 그리고 비중이 적으면 다른 계좌를 사갖고 해라. 그래야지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이 주식을 샀는데 이놈은 올라갔기 때문에 그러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사갖고 이렇게 먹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샀는데 여기서부터 쭉 빠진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여기서 샀으면 어찌됐든 이 스탑을 잡아놓겠죠. 근데 여기서 사보면 여러분들 내가 못 샀을 때 단기적으로 손절하기가 편하잖아. 근데 여러분 추가 매수하면 안 좋은 게 내가 추가 매수를 했어 또 다른 계좌로 하면 단기를 짧게 자를 수 있고 이거는 길게 거시 갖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이놈이 깨졌어도 다시 모양 만들면 다시 다른 계좌로 사고 이거는 그대로 홀딩하면 되지. 그냥 빠져버리면 다 이 스탑 나가기 때문에 정리하면 되는 거고. 말뜻 알아먹습니까? 그래야지 크게 먹습니다. 음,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흔들려도 크게 먹어. 여러분들 뭐냐, 뭐냐 마찬가지. 어떤 주식이든 다 마찬가지야. 그래서 밑바닥에서 여러분들이 카카오를 샀다 갈게. 밑바닥에 카카오 샀는데 오 눌릴 때 살라겠어. 눌릴 살 때 이걸로 사지 말라고. 맑게 알아먹죠? 다른 계좌로. 그러면 야가 흔들든가 말든가 아무 이상 있어 없어? 없죠? 그러면서 얼마든지 단기 매매할 수 있죠. 그리고 장기적으로 했는데 매매는 이상해. 그러면 자르고 다시 보면 되고 내가 기존에 있는 거 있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도 야를 갖고 있기 때문에 부담이 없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불고 여기서 사불고 여기서 사고 다 사보면 결론은 어째요? 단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좀만 흔들릴 때 내가 털리고 가버리는 경우가 많다고. 맑게 안 먹어요? 이게 계좌 관리고 매매하는 방법이야 여러분들. 대부분 사람들이 아 그냥 복잡한데 그렇게 해요. 요즘에는 여러분들 증권사에 다 어, 계좌 관리하게끔 다 됐잖아. 이스탑도 걸릴 수 있게 편하됐고 키움 기준으로 할 때는 뭐 석 달 기준으로 어, 하면 뭐 한번 딱 해놓으면 어떻게 된다까지 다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조작하기가 쉽다고 여러분들. 그런 관리를 하면 좋다고. 그래서 계좌를 여러 개 만들면 좋다. 왜 적립식이 여러분 도, 돈을 벌겠어? 적립식이 여러분들 무조건 올라갈 때 적립식 해보니 이건 수익이 안 나. 근데 적립식을 폭, 시장이 폭락할 때 사죠? 그럼 먹을 수 있는 게 단가가 계속 낮아지면서 내가 얼마든지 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결론 갈 때 되면 단가가 맞춰지기 때문에 먼 거고. 근데 올라갈 때를 계속 사버리면 여러분들 이게 계속 수익은 나지만 비중 많게 수익은 나지만 크게를 못 먹는다고 여러분들. 아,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 여러분들이 실전 매매를 안 해서 그래. 어, 그래서 계좌를 여러 개 하면 내가 여기서 산 물량은 어째요? 그대로 갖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집 같은 게 흔들려도 상관이 없잖아. 맞죠? 단기로 들어간 것도 상관없는 거고, 여기 들어간 것들은 이제 이익 실현해야겠죠. 맞죠? 어, 이미 흔들리기 때문에. 그러면 기존에 있는 거, 또 여기서 산 거 물량을 갖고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보는 게 아니라 어째요? 각 증권사마다 이스탁 기, 이스탁 기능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를 조작해버리니까 뭐예요? 날마다 조작한 게 아니라 어째요? 석 달에 한 번만 조절하니까 아무 상관이 없다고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편해. 내가 이익이 있는 것은 극대화하는 거고 아닌 것은 잘라버리면 되는 거죠, 여러분들. 맑게 알아먹어요? 아닌 것은 잘라버리면. 셀트리온을 생각해봐. 셀트리온을 내가 여기서 샀다면 여러분들 어째요? 쭉 갖고 올 수 있겠죠. 단기로 들어간 거 언제든지 팔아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되셨어요? 그게 여러분들 계좌관리. 어, 그 단기 매매는 내가 어떻게, 단기 매매는 내가 이거 깨지면 뭐 단기는 손절할 거야. 그러면 언제든지 여러분들 손절은 매수를 잘해야만이 좋아. 여러분들 보면 손절을 못한 사람, 손절을 맨날 손절당한 사람은 매수 포인트가 이상하게 하기 때문에 손절이 많이 나는 거야. 내가 매수를 할 때 비, 뭐냐, 그 비중도 많이 한 것은 왜 그래? 거기 깨지면 끝난다고 생각하고 산다고 생각하면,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서 샀다고 생각할게. 여기서 하면 여기가 단기적으로 손절매가 크죠. 손절매를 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어째요? 손절매를 내가 봐갖고 얼마나 깨진 것 따라서 비중 조절을 할 수 있고 비중을 많이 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산다면 어떻게 할 건데? 어, 그래서 여러분들 손절매도 다 틀리는 거야, 여러분들. 어, 손절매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 틀립니다. 음, 여러분들이 그런 거를 좀 안다면, 그러면 지금 보면 셀트리온도 보면, 보면 여러분들 이놈은 보면 지금 이거를 내가 맨날 이야기할 때 하나의 캔들로 보라겠죠, 여러분들. 어, 하나의 캔들로 봤을 때 이거를 봤을 때죠. 이걸 하나의 캔들로 본다면 이게 장대의 양봉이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낮게로 보는 데인데 여러분들 통해들자고 이걸 당대 양봉으로 한다면 여러분들 허리가 대충 깨지면 안 되는 거야. 왜 그냥 봐봐. 여러분 세력이 이걸 샀어. 이거 여기까지 내려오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그래서 매가리가 없는 거야. 봐봐. 여기가 허리기 때문에 어째요? 내려오면 애바닥에서는 한 번씩 떠주는 거야.
이해돼요? 그래서 내려오면 뜨는 거야. 그래서 단타가 나오는 거야. 근데 이제 올라갈 때 못 넘어갈 때 조심하는 거. 봐봐, 또 저점 깼죠, 여러분들. 올라갈 때 또 팔아먹는 거야. 이게 똑같은 주식이어도 여러분들 얼마든지 어때요? 매매가 되죠, 여러분들. 맞나요? 매매가 되잖아. 봐봐. 진짜 쉽잖아, 여러분들. 오케이. 올라갔어. 봐봐. 이 정도 올라가니까, 이 정도 올라가니까 한번 덮친 거잖아. 그리고 뭐든지 조정받을 때 큰 장대음봉 아니면 조, 조심해. 장대음봉은 안 좋은 거니까. 왜? 누군가는 뒤지게 팔아봤다는 소리잖아. 그거를 감아 돌리지 않은 이상 안 좋은 거야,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여기도 장대 음봉이 나왔잖아, 여러분들. 맞죠? 장대음봉 맞았는데 죽어야 했는데 안 죽고 뚫어줬을 때 못 가고, 봐봐. 올라갈 때 못 넘잖아. 그리고 다시 내려올 때는 어쩌? 저점을 높이죠, 여러분들. 그리고 저점을 안 깨잖아. 그러면서 여기 올라갈 때 더럽게 힘을 에너지 하더만 거래가 점점 늘면서 올라가잖아. 말대 알아먹죠? 어, 이해되셨죠? 그런 기본적인 걸 여러분들이 안다면 주식하기 쉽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점 깨졌을 때 지금 시장으로 온다면 왜 내가 그렇게 말하는지 알겠죠? 저점이 깨지면 여러분들 안 좋다는 거라는 거야, 내가. 어, 저점이 깨지면 이런 식으로 저점 깨지면 안 좋다는 소리고, 들어줄 때 팔아먹어야 한다. 고점 못 넘잖아요. 다시 들어올 때 어째요? 저점 지켜야 또 깨지죠. 이거 단기 매매 하더라도 이거는 올라가면 또 팔아먹어야 돼. 이걸 뭐라고 그래? 내가 회원들한테 이야기했는데, 여러분들 구덩이 파면 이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것도 구덩이를 팠잖아. 근데 여러분들은 오, 구덩이 팠는데 날아가잖아요. 날아가기 전에 패턴을 봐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런 매매를 못해서 그러지. 매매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 이놈은 구덩이 팠으면 무조건 일 번 쪽으로 내려오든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빨갱이를 안 깨면서 모양 가는 게 이 번 패턴이야. 강한 놈은 이런 패턴이야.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구덩이를 파면 반등 줄 때 못 넘을 때 팔아먹는 거야. 이해되셔요? 근데 여러분들 그런데 말입니다. 이때 당시에 고점은 어디요? 이때 당시에. 이거 지금 올라갔죠? 이때 당시에 고점 어디요? 여기죠, 여러분들. 여기를 강력히 넘어갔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 대신 여기가 저항이잖아. 그래서 일단은 팔지만 이놈은 고점을 넘어갔기 때문에 어째요? 오, 이놈은 제, 좀 어째? 무덤만 안 파면, 어, 구덩이만 안 파면 어째요? 이거 잘하면 가겠네를 먼저 파악할 수 있는 거예요. 봐봐, 갈 때 보면 기간 조정을 주지 가격 조정을 안 주잖아, 심하게. 안 갈 때 가격 조정을 주잖아. 여러분들 깜깜이 생각해. 지금 셀트리온 봐도 안 갈 때 쿵, 뿡 못 넘어. 쿵 안 깨지네. 그렇지만 고점도 계속 못 넘고 있네. 그러다가 훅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이해되셨죠? 갈 때는 무조건 고점을 넘어간다. 되셨어요? 뭔 말인지? 그리고 고점을 넘어가야 한다. 그리고 구덩이 팠을 때는 조심해라. 다시 이놈이 눌릴 때 빨갱이를 안 깨고 움직일 때 사도 늦지 않다. 이게 기준인 거야. 거기에 이제 시장 파악을 하는 거지, 여러분들. 말뜻 알아 드셨습니까? 봐봐. 이때도 보면 어느 구간이든 어떤 종목이든 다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모르기 때문에 오류하는 거야. 봐봐. 급락했죠? 구덩이 팠잖아. 올라가도 아니잖아, 여러분. 갈 때는 올라갔다가 제꼈다 가야잖아, 여러분들. 맞죠? 그리고 빨갱이 안 깨고 움직이게 하는 거고. 아니, 어째요? 구덩이 팔 때, 어, 이놈은 올라가면 좀 비중 좀 축소해야겠다. 그리고 이거 깨지면 장, 또 비중 축소해야겠다. 그거 하면 이거 안 맞잖아. 맞죠? 틀림없죠? 어떤 주식이든 여러분들. 이건 지금 대표 우량주잖아. 어떤 주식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봐봐. 포스코도 구덩이 팠죠. 그냥은 안 가죠, 여러분들. 들어줬죠? 들어줬는데 저점 안 깨지잖아. 긁고 가잖아. 이해되셨죠? 이게 그거 개념만 하면 봐봐. 구덩이 팠죠? 올라갔죠? 못 넘죠? 빠지잖아요, 여러분들. 그 개념만 알면 여러분들이 어째요? 갈 때는 왜 그거냐면 여러분들 강한 놈은 올라갈 때 이게 하나의 양봉이라 하면 여러분들 이게 하나의 양봉이라고 생각한다고 생각해봐. 여러분들 하나의 양봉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캔들 이야기 많이 해줬잖아. 장대 양봉 나왔어. 이거를 깨면 그 주식이 가겠어 안 가겠어 여러분들. 그거 생각하면 되지. 그러면 이놈이 조정받을 때 적당히 받아야 좋은 거잖아. 맞죠? 조정받을 때 적당히 받아야 좋은 거잖아. 조정을 받아도. 제 말뜻 이해돼요? 근데 이놈이 조정받을 때 이러고 음봉으로 죽여버린데 이게 가겠어? 갈 때 이게 다 매물인데? 맑게 알아먹나요? 그게 구덩이하고 똑같은 거잖아. 푹 빠졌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오십 퍼센트 쉽게 말하면 허리만큼 안 빠져가는데 훅 빠져버리니까 어째요? 올라갈 때 이게 다 매물이잖아. 이거 가려면 강한 뭐요? 거리랑 실려갖고 돈이 들어와야만 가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째요? 구덩이 팔 때는 푹 빠질 때는 가격 조정이 심해질 때는 조심해라. 갈 때는 무조건 그렇게 안 간다. 어, 자고로 구덩이 파면 잔잔한 뭐가 나와야 한다. 봐봐. 올라갈 때 봐봐. 살짝 조정 올라오고 살짝 조정 올라오고. 맞죠? 그게 없잖아. 근데 여기서 푹 빠지잖아. 어, 푹 빠질 때는 조심하는 거야. 이해되시죠? 이제 그게 이제 시장하고 막 경영에서 봐야 하는 거고, 대표 우량주는 어떤 주식이든 여러분들 보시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대표 삼성전자죠? 삼성전자도 봐봐. 죽을 때 보니까 어째요? 구덩이 파고 죽네. 됐죠? 이게 여러분들 구덩이라 하지만 이게 쌍봉이잖아. 여러분들 올라갈 때 못 나와. 쌍봉이잖아. 맞죠? 근데 이런 식으로 가격 조정 심하게 줄 때 이런 일이 벌어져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이러고 어 이렇게 했는데 올라가 버리잖아요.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봐봐. 매수할 기회 줘 안 줘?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다 잡으려고 하잖아. 어 여기 갖고 있었으면 대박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 기술적 분석을 모르는 거야. 그런 것만 생각하는 거야. 봐봐. 보통 때 보면 가격 조정 주면 크게 못 가다가 모양 만들고 가는 이런 게 꼭 필요하잖아. 봐봐. 바로 이렇게 V자로 가는 확률은 떨어지잖아.
V자 반등도 나오지만 떨어지잖아, 여러분들. 말뜻 알아먹어요? 그러니까 적당히 조정받을 때 내가 엔터를 쳐야지 먹는 거지, 많이 받으면 안 된다는 게 나오잖아. 이 삼성전자 대표 우량주도 지금 그러잖아. 어느 구간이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제 그 대신 지금 내 시장을 안 봐서 그런지 시장하고 같이 겸용해서 봐야죠, 여러분들. 어떤 구간이든 가격 조정이 시게 주, 세게 주면 이, 어째요? 못 가더라. 그게 여러분들이 말하는 쌍봉인 거야. 이해되셨죠? 내려오다가 못 넘어간 쌍봉. 더 약한 놈은 내려오다가 살짝 반등 빠지면 이게 뭐예요? 문워크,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하락행이 되잖아. 오늘 여러분들한테 음, 비중조절, 어, 계좌관리 어떻게 하냐 그거 이야기하다가 어, 지금 어, 어째요? 구덩이 판 것까지 다 이야기해줬잖아. 그게 구덩이 판 게 결론은 뭐예요? 결론은 뭐다고요? 기다려봅니다. 쌍봉. <laughs> 이해되셨죠? 결론은 여러분들 구덩이 파는 게 뭐예요? 쌍봉입니다. 쌍봉이 뭐요? 구덩이 판다고 생각하면 돼. 어, 쌍봉이. 그거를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답이 나오겠죠, 여러분들. 되셨죠? 어, 시장 볼 때 어떻게 보라고 이야기했고, 추세 매매는 저점과 저점을 높이는 거고, 내가 이야기한 추세 매매, 여러분들 내가 이야기했지만 캔들 거래량 입에서는 지나치지 않아. 수백 번, 수천 번 이야기해도 여러분들 그 의미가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몰라. 다 여러분들 결론은 구덩이 파고 쌍봉 만든 것도 결론은 캔들이네. 크게 보면. 맞나요? 크게 보면, 크게 보면 캔들이잖아요. 왜? 여러분들이 하나의 캔들로 보지만 그거를 여러 개의 캔들을 하나의 캔들로 보고 여러 개의 캔들을 하나의 캔들로 보면 그게 이치가 이해가 되잖아. 그래서 반등이 좀 세게 나오면 그게 쌍봉이요. 반등이 적게 나오면 그게 어째요? 허리를 못 놓고 하면 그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하락으로 빠지마. 봐봐 여러분들. 여기서 바로 나오네. 지금 삼성전자 지금 무시중한 봐봐. 이렇게 했죠. 어쨌든 반등 세게 나왔죠. 그 대신 쌍봉이야. 그러니까 어째요? 그냥은 안 빠지죠? 근데 빠졌는데 저점 깼네. 그렇지만 들어줄 때 어째 봐봐봐. 약하죠. 여기까지 안 올라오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빠져버리잖아요, 여러분. 결론은 올라갈 때도 어째요? 많이 안 빠지죠? 그러니까 모양 만들었다 날아간 것처럼 쌍봉은 그래도 한 번의 기회는 주고 이렇게 쌍봉 나온 다음에 내었다가 한 번 들어주고 더 빠져. 이게 패턴이야, 대부분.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이게 여러분한테 이 시기에서 뭐 구덩이 판다 하지만 결론은 구덩이 판 놈이 결론은 뭐예요? 가격 조정 심하게 준 놈이 반등을 주지만 반등 주지만 이놈이 가려면 어째요? 기간 조정 준다든가 해갖고 다시 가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다시 빠져버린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이렇게 가도, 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했을 때 여기까지 보는 게 아니라 단기는 여기 네크라인이 깨지면 이놈은 이놈까지도 빠질 수 있다는 걸 먼저 파악하고 보는 거야. 됐나요, 여러분들? 뭐든 마찬가지야. 올라갔죠? 내려왔죠? 길게는 여기지만 내가 비중 조절하면 길게는 여기지만 네크라인이 맨 처음에 여기를 안 깨고 움직여야지 가는 거야, 여러분들. 깨고 가면 재미가 없겠지, 여러분들. 어떤 구간이든 여러분들. 어, 근데 이제 이거를 너무 또 외워버리면 어쩌 살짝 깨고 움직이고 막 그런 경우가 생기잖아. 근데 이제 그것이 어떻게 될 때는 어떻게 되고 어떻게 될 때는 어떻게 된다는 건데 또 너무 길게 했다. 어, 아무튼 십오 분 음, 내지 이십 분 안쪽으로 하려는 게 참 힘드는데 결론은 주식을 잘하려면 캔들 거래량 이평선 그게 다 이어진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추세도 마찬가지고 뭐 쌍봉도 마찬가지고 뭐든 다 마찬가지. 이 세 가지를 지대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야 여러분들 이해해야, 이해를 해야만이 어, 시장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되셨죠? 어, 말뜻 알아먹죠? 그러니까 지금 구간은 여러분들 시장을 봐도 마지막으로 시장을 이야기해도 시장을 봐도 여러분들 지금 좀 거래가 늘고 있었지만 늘고 있었지만 그전에 올라갈 때 거래가 없었죠, 여러분들. 맞잖아. 거래가 없으니까 여러분들 못 가는 겁니다. 봐봐. 이때 거래가 늘어나니까 어째요? 시장이 날아가잖아요, 여러분들. 거래량은 누군가는 매집했다는 소리거든요, 여러분들. 특히 바닥권에서. 꼭지에서 나오면 안 좋아. 그러니까 봐봐. 꼭지권에서 거래가 터져붙죠. 이놈을 상회하는 거래가 터져줘야지 이쪽으로 가. 그렇지 않으면 못 가. 가더라도 여러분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갈 때도 있겠죠? 그거는 캔들을 모양 보면서 보는 거다. 그 대신 그냥 거래 없이 가버리면 죽는다. 이게 거래량의 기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 꼭지에서 거래가 터진 게 안 좋은 거야. 거래량 봐도 지금 시장은 여기로 갈 일이 지금 없는 거야. 그러면 밑에서 거래량이 좀 터져주면서 바닥을 다져주면서 가줘야지, 저점 안 깨면서. 말뜻 이해됐죠? 오늘 여러 가지 다 이야기했어요. 뭐 거래량도 이야기해주고 뭣도 이야기해주고 다 이야기했어. 아무튼 다음 주도 잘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내가 평상시 때 좀 해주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고 있는데, 네, 평상시 때 웬만하면 또, 어, 주-, 평일에도 한번 실시간으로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화이팅 하시고, 시장이 좀 거시기 하지만 시장이 안 좋을 때 공부하는 거야. 이해되셨죠? 돈 버는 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돈 벌 때 여러분들 아무끼나 해갖고 다 돼? 그게 아니죠. 다 똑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 대신 여러분한테 하나를 알려주면 큰 흐름은 여전히 가는 장세다. 근데 그냥 우겨서 가는 장세가 아니라 큰 거시경제를 봤을 때 어쩐다고? 금융장세에서 실적 장세로 가는 가정에 지금 놓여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금리 인상이 안 되고 있죠. 금리 인상해도 가. 그게 실적 장세야. 이해돼요? 경기가 좋아질 때 가는 거야. 됐죠? 어, 그기 때문에 간다 했는데, 근데 먼저 들어가 댄스 할 필요 없잖아. 모양 만들 때 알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술적 분석하는 거야. 됐죠? 너무 기네. 아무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